반갑습니다. 중마장애인복지관입니다. 어, 소통지원사업 제이 탄! 오늘은 제가 여러분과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는 길에 벚꽃도 만개했는데 그 벚꽃도 함께 구경하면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여기가 어, 복지관과 가까운 금호동 예, 백운대 예, 벚꽃길입니다. 어, 여러분들 오셔서 보시면은 벚꽃이 만개해서 너무나 좋은데 예, 아쉽지만은 제가 대신 온라인으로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호강 좀 하시죠. 네. 오, 좋다. 아이고, 훌륭하다. 벚꽃이 만개한 예, 백운대 예, 예, 정상에 있습니다. 아, 밑으로 보면은 벚꽃 터널이에요. 어, 시민들이 나오셔서 어, 사진도 찍고 또 추억을 같이 예, 담아가고 있네요. 어, 그 날개만 있다면 벚꽃 터널 사이로 한번 날아가고 싶습니다. 우리 고객님들도 시간 내서 예, 여기 와서 벚꽃 지기 전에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마장애인복지관에서 왔어요. 잘 지내시죠? 예, 코로나로 인해서 외출도 못하고 답답하신데 후원받은 쌀 가지고 왔어요. 예, 문 앞에다 놓고 갈게요. 예, 밥 맛있게 해주시고 건강하세요.
예.
반찬이 맛있을 거예요.
예, 맛있게 먹을게요.
예. 예. 예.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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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그래, 아까 오전에 또 젊은 분이 오셔서.
그래. 예. 아, 그러셨구나. 예. 그러면 맛있게 드시고 잘 지내셔야 돼요. 예.
예.
이렇게 해요.
예, <laughs> 예, 사랑합니다.
예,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예.
고마워요. <laughs> 아니, 내가 집에 가려고 했는데 여기서 뵀네. 예?
예?
집에 가려고. 몸이 많이 불편하시다고.
예, 다리가
다리가, 아이고, 그러시구나. 다리가 언제부터?
이 십육 년 됐어요.
십육 년. 아, 다리 불편하시구나. 뭐.
제 목소리를 알고 고맙다고 하면서 창문 너머로 인사해 주신 고객님, 건강한 얼굴 볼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제가 보니 할 얘기가 많아서 벤치에서 아들 이야기, 장애로 인해 수발든 남편 이야기를 들었는데 더 들어드리지 못해 죄송해요. 다음에 또 이야기 나누시게요. 고객님과 오랜만에 걸어가는 그 길이 새소리도 들리고 꽃잎도 흩날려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고객님들, 저 혼자 꽃 구경한 것 같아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내년에 꼭 같이 구경하시게요. 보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행복하세요.